네, 안녕하세요. 한비로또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한 주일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힘차게 또 1102회차 시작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빨리 안내 드리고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이요. 6번과 42번 출 다음 회차 6번과 42번 3끝 그리고 8끝 두 개 구간이 올출을 했고요. 60이 올출했습니다. 3끝, 8끝. 여기서는 60 이렇게 해서 세 개 구역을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6번과 7번 연번이 나왔을 때 초구와 1, 2구에 나왔을 때죠. 그때는 2끝과 3끝, 그리고 6끝과 7끝, 30 여기에 좋다라는 부분. 그리고 6번에 36번이 나왔을 때, 자, 이 구간은 제가 그 9를 무시하고 9, 6번이 초구에 나왔고 36번이 5구에 나왔잖아요. 이 부분을 무시하고 6번과 36번이 함께 나왔을 때 그때 그 다음에 차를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 0끝에서 3끝까지가 좋아 보인다. 근데 공도는 뭐 특별히 볼 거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36번과 42번이 만났을 때 1끝, 3끝, 4끝, 5끝, 20, 30, 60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뭐 회차가 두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볍게 참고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빨리 말을 했네요. 빨리 마치려고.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6번에서 42번 3끝, 그리고 여기서도 3끝, 6번에서 7번 다음 회차 3끝 보이죠? 6번에서 36번 또 3끝 또 보이고요. 여기서 36번과 42번 또 3끝이 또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서 이 구간들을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보시면서 중복되는 그런 끝수와 공도를 챙겨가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특별히 따로 정리를 하진 않았습니다. 번호로 안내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같이 연계해서 두 개 번호를 함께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훨씬 더 구간을 잡으시기가 좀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나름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썸네일로 안내드린 내용, 우리가 중요 구간을 잡아야 한다. 전체적인 그 패턴들을 보면은요, 5분법으로 본 거죠. 5분법으로 봤을 때 6번과 7번이 나왔을 때, 6번과 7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입니다. 여기는 보벌이 포함된 구간이고요. 보벌 플러스, 여기는 보벌이 빠진 구간이에요. 자, 그러면 두 개 구간을 비교해 봤을 때 우리가 이번에 제가 노려야 될 구간 10번과 18번 구간, 10번에서 18번 구간, 그리고 보볼이 빠져있는 구간에서도 보면 한 번 멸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실당번호로 전부 다 10번과 18번 구간은 출연해줬다. 그리고 또 하나 구간은 한 번 정도 멸한 구간이죠. 19와 27 구간 멸하면 출연, 멸하면 출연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 않을까. 여기서도 멸하면 출연. 그래서 두 개의 구간을 잡았습니다. 번호로는 굉장히 많죠. 10번에서 27번까지니까 너무나 많지만 이 구간에서 우리가 먼저 타겟을 노려야 될 구간 10번에서 18번 구간 여기가 되겠고요. 두 번째 19번에서 27번 구간, 이렇게 두 개의 구간을 일단 설정을 해 놓으시고 여기서 뭐 제수라든지 혹은 약수라든지 이런 부분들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부분들을 삭제를 좀 시켜가면서 번호로 접근해가는, 어떤 번호를 잡고 가야 될까 라고 이렇게 접근 방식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10번에서 18번 구간이 이번 차는 필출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이 구간을 좀 확대를 좀 시켜서 번호를 좀 확인을 좀 해볼게요. 과연 이제 10번 다음에 뭐가 나왔는지, 10번대가 나왔을 때 뭐가 나왔는지, 우리가 특히 13번이 나왔을 때 16번, 지난해 13번이 나왔으니까 13번이 나왔을 때 12번, 15번, 그리고 13번이 나왔을 때 18번, 이렇게 보시는 것도 또 괜찮습니다. 이게 별거 없는 것 같은데도 이 수들 중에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그러면 12번, 15번, 그리고 16번, 18번, 이렇게 우선순위로 놓고 여러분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총 4수죠. 4수 중에서는 한 수 정도가 나올 확률이 10번과 18번 구간에 있다. 그래서 얘를 일단 우선순위를 놓고 비는 번호들 있지 않습니까? 11번, 14번, 17번 이렇게 놓고서 비교를 해보시면서 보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단순하게 패턴만 보지 마시고 지난 회차 나왔던 당첨번호 다음 회차에 어떤 번호가 나왔는지 이렇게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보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는 패턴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보시고요. 자, 끝으로 넘어가서 지난 회차에 3끝과 2끝과 6끝 총 3개 끝이 다행스럽게도 올라와 줬다. 이번에 참 딸랑 7끝, 8끝, 자, 그리고 1끝 보너스 번호 플러스 1끝까지 이렇게 3개입니다. 이럴 때는 좀 소심하게 접근하는 게 좋다.
그래서 한 개 끝 정도를 보시는 게 일단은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4끝과 5끝이 이제 3주째 멸했죠. 보너스 빠진 겁니다. 자, 이 기록은 세 번째를 기록을 한 거예요. 세 번째. 4주 기록은 없습니다. 4주 기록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 세로 4라인을 보면은 이미 기록을 두 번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 기록이 꼭 이번 회차에 4끝 5끝 번호가 나온다고 100% 보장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과거 기록을 봤을 때 3주 기록이 두 번밖에 없던 것을 세 번을 썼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4끝과 5끝에 보이는 수가 있으시면은 챙겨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끝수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메모를 해드렸습니다. 얘는 보너스 번호가 포함된 거죠. 보너스 번호 빠진 구간, 보너스 번호 포함된 구간. 자, 그럼 2회차가 멸이 되는 거예요. 근데 3회 멸이 두 번밖에 없었다. 한 번 더 썼죠. 한 번 더 쓴 겁니다. 자, 이 부분 잘 기억해 놓으시고 4끝 5끝 주초에 잘 째려 보시기를 바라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된 구간이 이렇게 끝수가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중복 끝수가 몇 개 없네요. 자, 7끝, 5끝 그럼 전체적으로 보시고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로 라인과 세로 라인을 봤을 때 이 구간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구간이 생겼죠. 자, 9주째 멸하고 있는 구간, 여기까지 현재 9주입니다. 자, 9주가 멸하고 있죠. 써놨어요. 7주가 최고였는데 깼습니다. 8주 깼습니다. 9주 깰까요? 안 깰까요? 제가 카페 멤버십에서는 이 세로 라인을 좀 이렇게 세분해서 안내를 드리면서 이 세로 4라인이 이번에 제 멸 가능성이 있다고 멤버십 방송에서 언급을 해드렸어요. 근데 왜 그러냐? 그런 패턴들이 좀 있기 때문에 설명은 좀 길지만 어쨌건 세로 4라인이 또 멸할 가능성이 없잖아 있다. 그런 이유를 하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max라는 개념이 깨지면 max가 깨졌습니다. 깨졌어요. 그러면 다음 회차에 바로 번호를 주는 패턴보다 1회차, 2회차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번호를 주는 그런 패턴들이 과거에 훨씬 많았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세분지어서 제가 구간을 안내 드리면서 세로 4라인과 세로 6라인과 세로 7라인 이 중에서는 멸이 존재한다. 멸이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멸이 존재하는 가능성이 가장 큰 구역은 세로 4라인이다. 이렇게 멤버십에서 안내를 드렸는데 세로 4라인이 멸을 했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조금 쫄리는 구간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1회차, 2회차가 현재 도달을 했거든요. 이번 회차까지 멸하면은 10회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 회차는 우리가 세로 4라인을 노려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번 회차는 세로 4라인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세로 2라인에서 세로 5라인까지 뭉뚱그려서 멸한 패턴이 있죠. 아래 써놨습니다. 자, 2주 연속멸 기록 없습니다. 연속멸 기록이 없다. 전체입니다. 전체. 한 번은 있는데 두 번 기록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여기다 메모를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전체적으로 세로 2라인, 2라인에서 5라인까지는 살펴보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왜 올라갔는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보시면 구간이 이렇게 통멸한 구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가로 라인은 뭐 특별하게 뭐 없어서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오른쪽 구간에서 마지막인데 지난주에 안내드렸던 구간이죠. 이 구간이 여기에서 1에서 2수는 잡으십시오 라고 일부 시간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 번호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왔네요. 그죠? 예, 다행입니다. 이게 어떤 번호냐면은 10주, 지금 보면은 번호들이 쭉 나열되어 있죠. 근데 1번은 5주권에는 없어요. 근데 5주 밖 10주권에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이 8번을 보면은요. 8번은 5주권에는 없어요. 그죠? 없죠. 근데 10주권에는 있어요. 그죠? 바로 요 번호들이에요. 요 번호. 즉 10주권, 전체 10주권에서는 한 번 나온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5주에 없는 번호, 5주권에서 출연하지 못한 번호들이에요. 이 번호들은 지난 회차도 말씀을 드렸지만 1에서 2수가 상당히 많이 출연한다. 그리고 거의 90% 이상 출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회차에 오랜만에 이게 생각이 나서 방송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복귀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 다행히 두 수가 출연해줬다. 이번 회차는 좀 더 많은 수가 들어와 있긴 합니다만 여기에서 여러분께서 번호들 잘 추스려 가지고 좋은 수 잡고 가시면 좋겠다. 이번에도 1에서 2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변화몰 구간으로 가서 끝입니다. 자, 끝. 요거는 6번이 나오고 42번이 나왔을 때 9를 무시하고 나오는 거죠. 자, 여기 전체적인 번호들이 쭉 메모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 회차는 멸을 했어요. 이렇게 많은 수가 통멸을 할까요? 그렇죠? 좀 불안스럽습니다. 여기 있는 구간들 번호들 잘 체크해서 보시고요. 두 번째가 하나가 더 나왔죠. 아, 이번 회차는 여기는 번호가 없네요. 특별하게 볼 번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1차 안내, 일부 안내 내용은 전부 다 드렸습니다. 굉장히 단출하게 이번 회차는 만들었고요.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셔야 될 구간, 관심을 가지셔야 될 구간은 여기다. 그래서 화면을 좀 축소시켜 놓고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일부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심플하게 끝났네요. 그죠? 특별하게 뭐 굉장히 뭐 딱 잡히는 구간이 없고요. 약간 시간이 남았으니까 그 1호기 지난해 제 안내드린 구간 살펴보시고 월별 출연 번호, 월별 나오는 번호 이 두 개 구간 지난해 방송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출연했습니다. 자, 1호기 잘 체크해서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덧붙여서 드리면서 일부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수요일 라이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